네, 오늘은 주말을 맞아 산채품 저렴하게 올려봅니다. 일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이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삼 번 산채출 장단엽입니다. 사 번 산채출 산반복륜입니다. 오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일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산채 출발이고요. 제가 직접 산채해서 지금껏 키우고 있, 있는 난입니다. 아주 잇것이 빳빳하고 나름 잎 모양새도 잘 생겼습니다. 뿌리 상태 나름 양호하고요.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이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제가 직접 산채해서 일 년 반 이상 키우고 있던 품종이고요. 아주 입엽성으로 빳빳하게 서 있는 게 솔란을 연상케 하는 품종입니다. 잇것도 아주 빳빳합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가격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산채출 장단엽입니다.
산채를 당기더라도 요런 야구방망이 형태의 장단엽 캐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땀을 한 바가지 흘려야 캘 수 있는 품종입니다. 잎, 잎엽으로 아주 꼿꼿하게 서 있고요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사 번 산채출 산반복륜입니다. 산반 무늬가 이 끝에 아주 잘 들어와 있고요. 잎 또한 입변 스타일로 아주 곱게 잘 서 있습니다. 잎 모양새 또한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. 이런 종자들은 복륜으로 오해될 소지가 있는데 엄격하게 말해 산반이 깊게 들어와 있는 품종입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오 번 산채출 입변입니다. 장단엽성으로 그래 크지 않고요. 올 신화는 모양새가 너무 이쁩니다. 제가 직접 산채에서 토끼촉 및 지저분한 벌브는 다 제거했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